어떻게 보면 동업이라는 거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요.
음.
어, 그 사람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잖아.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요즘에 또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같이 이제 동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음.
그 점을 여태까지 많이 보시면서 그분들에게 좀 조언을 주신다면.
네. 음. 일단은 결국에 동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아셔야 될 게 있어. 각자 원래 사업을 했었던 사람들인지, 한쪽이 이제 주도권을 많이 갖고 있거나 어?
음, 음,
이런 경우는 조금 피하셔야 돼요.
음,
왜냐하면 각자 사업을 하셨을 경우에는 본인들이 오너였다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럼 주도권 싸움밖에 안 된단 말이죠. 어?
그렇죠.
서로 동업을 하기 전에 각자의 뭔가 사업의 위치, 뭐 사회적 위치를 많이 갖고 계셨던 분들은 동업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내면의 자기 욕심들을 갖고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는 하다가 주도권을 뺏길 거거든. 그러면 이제 돈을 잃고 사람이 잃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여기, 여기 또 점상에서 우리 동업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아니면은 혼자 와서 이 사람이랑 동업하는데 괜찮을까?
음.
이런 경우들도 많.
엄청 많아요.
음,
저는 물어보죠. 이, 이 상대분도 사업적인 기질이 굉장히 강하신데 이분은 원래 사업을 하셨던 분이 맞느냐 안 맞느냐 이거를 먼저 물어요.
음, 음,
어. 그리고 본인도 사업을 했었느냐 아니냐 이걸 먼저 묻고요.
음,
사업을 했던 사람들은 자기만의 가치관이 있고 자기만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동업을 하게 되면 티격이 있어요.
음,
무조건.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어, 깨져버리는 거죠. 어.
음,
만약에 진짜 동업을 할 거야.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미용실을 차릴 거야.
네,
근데 혼자 지금 경기도 어렵고 금전적으로도 좀 그렇고 이러니까 조금 동업을 했으면 좋겠어.
음,
근데 그분은 뭐 피부 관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네일 아트를 한다든지 그러면 샵인샵으로 해가지고 같이 동업을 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겠다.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각자의 뭔가에 이제 할 역할이 완전히 틀리거나 겹치는 부분들이 없어야지만 어, 이거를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게 동업인 거지, 내가 지금 당장 힘들어서 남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동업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동업 자체가 백 퍼센트를 놓고 본다면 열 명의 사람이 동업을 했어. 살아남는 사람들은 세 명밖에 안 돼요. 어, 그 정도로 동업은 굉장히 많이 힘들다.
음,
그러니까 동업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느냐 그런 걸 좀 따져보시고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음.
차라리 그렇게 깨질 운이고 깨질 동업이면 대출을 끌어서라도 혼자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음.
음, 아무래도 또 이제 무당이시다 보니까 신적으로 그러니까 그 둘이 뭔가 좀 같이 서로 발복을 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있어요.
우리가 결혼을 해도 여탐구슬 하잖아. 여탐이라는 거는 어 이제 조상의 합도 맞추고 이 사람이 부족한 온기를 이 사람이 채워주고 이 사람이 부족한 온기를 이 사람이 채워주고 이렇게 해서 동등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사업하는 사람들도 어 당집에 많이 오세요.
음,
그래서 굿도 많이 하시고 서로 티격 없이 그렇게 좀 잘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초를 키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무속적으로 뭔가 의식을 많이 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동업이라는 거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요.
음,
어, 그 사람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잖아. 아, 나랑 성향적으로는 안 맞는데 일적으로는 좀 잘 맞는 것 같아. 일적으로는 좀 잘 맞는데 사람적으로 좀 어, 별론 것 같아. 어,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가족 간에도 티격이 생기고 가족 간에도 뒤통수를 치는 판국에 어? 남이면 얼마나 무서워.
아, 그렇죠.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어요. 어? 돈이 잘 벌리면요, 누구 하나는 무조건 튀어져 나가게 돼 있거든. 어?
음,
그러니까 어, 나는 개인적으로 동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난 짧게 보라 그래요. 짧게 같이 해서 가-, 돈을 한순간에 어찌됐든 간에 어, 채워주는 거지.
음,
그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뭐 동업을 하신다 이러면 고사를 하면서 서로 합도 맞춰주면서 빨리 독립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저는 선택을 하고 있거든요. 괜히 돈 잃고 사, 사람 잃고 어?
그렇죠.
모든 걸 잃지 마시고 어, 동업을 하신다면 한 번쯤은 이 무당집에 오셔서 서로 궁합도 좀 보시고 좀 이런저런 거를 조금 따져서 시기랑 뭐 이런 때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어, 묻고 그렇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도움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